네, 감사합니다. 소개받은 서상범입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과거사 청산 통합연구원은 통일 후 북한의 인권 침해 사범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법리로 처벌을 할 것인가를 연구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제는 가장 적합한 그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하지만 좀 그 지금은 동서독 처벌 사례를 주로 얘기한다고 사회자께서 소개해 주셨는데, 동서독 사, 사례뿐만 아니라 과거 청산 작업이 이루어져 있던 그 여러 나라의 사례를 갖다 아울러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럽니다. 예, 과거 청산, 과거사 청산 작업이라는 거는 아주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이제 정의 구현, 즉 가해자 처벌이라는 거는 어, 다른 단계와 마찬가지로 어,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에, 가해자를 처벌을 한다는 거는 과거 공산 정권 시절 또는 독재 시절에 행했던 행위에 대해서 민주체제가 들어서고 나서 그 과거의 행위에 대해서 처벌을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그 과거의 행위가 불법적으로 저질렀던 일이라고 하면은 불법이기 때문에 법에 따라 그냥 처단을 하면 됩니다. 그 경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과거에 행해졌던 행위가 당시 법으로서 합법적으로 행해졌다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합법적으로 이루어졌던 일을 현재의 기준에서 그 처벌을 한다고 했을 때는 그 일단은 처벌할 법이 없습니다. 근데 근대 법치국가에서는 기본적인 원칙이 죄형 법정주의라고, 법이 없으면은 죄가 없고 죄가 없으면 형벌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합법적으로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그거를 처벌할 수 있는 법이 없습니다. 그거를 처벌한다는 거는 이제 근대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갖다 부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처벌을 하려면은 이제 새로운 정권에서, 새로운 국가에서 이제 법을 제정을 하면 됩니다. 법을 제정했을 때 또 여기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 다른 많은 법이 그랬듯이 그 형법 같은 경우에는 법을 제정해서 시행되고 된 이후에 일어난 죄에 대해서만 처벌을 할 수 있지, 그 과거에 대해서 법이 성립된 전의 행위에 대해서는 처벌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소구표 금지의 원칙이라고 하는데, 가령 지금 우리 국회에서 조선시대에 일어났던 역모사고에 대해서 처벌을 하겠다는 법을 만든다면은 얼마나 그게 우스꽝스러운 일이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가 있는데, 과거에 벌어졌던 일이기 때문에 공소시효의 문제가 있습니다. 아, 동독, 동서독 같은 경우에는 분단이 되고 난 다음에 거의 사십여 년 전의 시간이 흘러서 통일이 되었습니다. 그럼 최종 한 사십 년 전의 일을 갖다 이제 처, 처벌을 해야 되는데, 예, 형법에는 대개 공소시효가 있습니다. 몇 년 지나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기소를 하지 않는, 또 면제를 주는 격인데, 이 경우에는 이거를 갖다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또 많은 독재국가에서 민정 이양을 하기 전에 예, 사면법을 만들어서 기존에 자기네들이 행하였던 많은 불법 행위를 갖다가 사면을 하고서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사면법이 제정돼서 다 사면 조치를 받은 거를 갖다가 어떻게 처벌을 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가 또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좀 극히 예외적인 사항이었습니다만은 전 독재자가 자기가 면책특권을 갖고 있다고, 자기가 면책특권을 갖고 있어서 책임을 지지를 않는데 왜 나를 처벌을 하느냐고 응변을 하는, 강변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경우를 갖다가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과거 청산 작업에 있어서 가해자 처벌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었습니다. 그러나 과거사 청산 작업도 지금 한 이십여 년, 삼십 년 넘게 진행돼 오는 와중에 이러한 많은 문제에 대한 해답이 하나하나 갖춰져 가고 있습니다. 에, 뭐 예를 좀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그 동서독이 통일되었을 때 에, 통일 조약에 에, 분명한 조항을 하나 넣었습니다. 구동독 공산당의 통치는 불법 지배라는 조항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조항을 근거로 해갖고 통일되고 난 다음에 에, 독일 연방하원에서는 이제 구공산당의 불법 지배 하에서는 공소시효를 갖다 중지한다라는 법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공소시효 문제를 해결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베를린 장벽이 건설되고 난 다음에 많은 동독 주민들이 서독으로 탈출을 했는데, 이때 동독 경비, 국경경비대원이 총격을 가해갖고 많은 동독 주민들이 사망, 사망을 하였습니다. 아, 사십여 년 동안 삼백여 명이 이제 사망을 했는데, 이거에 대한 재판에서 어, 그 명령권자라고 할 수 있는 에, 동독의 에, 정치국원들하고 국방위원회 위원들이 이거는 소급효 금지 원칙에 어긋난다라고 어, 저 헌법재판소에 위헌 신청을 했어요. 근데 헌법재판소에서 판결을 내리기를 국제, 저 국제인권법에서 널리 인정되는 원칙을 갖다가 준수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거는 그, 저 소규표에 해당되지 않는다 해갖고 소규표 금지가 해당이 안 된다고 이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 사면에 대해서도 제일 먼저 이거에 대해서 그 판결을 내린 게 칠레 대법원인데요. 칠레 대법원에서는 이제 그 피노체트가 아, 말하자면 피해 숙청을 하고 난 다음에 사면법을 만들어서 과거 일을 갖다 전부 기소되지 않고 조사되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는 모두 사면한다라고 이제 사면법을 만들어서 통과를 시켰는데, 후에 민정이양이 되고 난 다음에 칠레 대법원에서 국제입법 인권법상 규정된 반인도 범죄에는 사면의 대상이 아니다 해갖고 이 사면법의 효과를 갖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아르헨티나 대법원은 아예 사면행위 자체가 위헌이다 해갖고 사면행위 자체를 갖다 다 취소시켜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동서독 총격 사건에 있었던 그 동독 지도자들이 예, 동독법에 그런 조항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국가 지도자의 행위에 대해서는 면책을 한다라는 조항이 있었는데 그 조항을 들어서 자기네들 처벌하는 거는 면책권을 갖다 어기는 것이다라고 그 제소를 했는데 독일 헌법재판소에서 아주 명쾌하게 판결을 했습니다. 니네가 갖고 있는 면책특권이 니네가 소속돼 있던 국가보다 더 오래되지 않는다. 아주 그 명쾌하게 판결을 해갖고 그 면책특권을 갖다가 인정을 하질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칠 년인가 이제 칠레 피노체트가 영국을 방문했다가 스페인 법원이 그 발행한 체포영장에 의해서 영국 당국에 체포가 됐습니다. 그때 피노체트는 전직 국가 원수이기도 했지만은 칠레 헌법에 따라 면책 특권을 가지고 있는 종신 상원의원으로 재직을 하고 있었고, 가지고 있는 여권 자체가 외교관 여권이라서 치외법권적인 성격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국제적인 관행보다는 그 국제인권법에 따른 개인 체급이 더 중요하다라고 영국 치안당국이 판단해서 피노체트를 체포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여러 과정을 거쳐서 우리 그 국제사회에서는 과거 청산에 있어서 가해자 처벌에 장애가 되는 여러 가지 법적 제도적인 문제들을 갖다 그 해결을 했고, 지금으로서는 이러한 법적 제도적 장벽은 거의 남아지 있지 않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각 나라별로 가해자들을 갖다가 어떻게 처벌했는지를 갖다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가해자 처벌을 어떻게 했느냐를 갖다 연구를 하다 보니까 어, 뚜렷이 나뉘는 형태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은 구체제가 완전히 붕괴돼 갖고 새로운 민주체제가 집권을 하였을 경우에 가해자 처벌과 어, 구체제 세력과 신체제 세력이 타협을 해서 민주주의 체제를 갖다 수립했을 때는 가해자 처벌이 확연히 달랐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구체제가 완전히 무너졌던 어, 사례, 이제 동서독하고 아르헨티나하고 프랑스 사례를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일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이제 가해자 처벌이 이제 베를린주 고등검찰청 수사본부가 설치돼 갖고 시작돼서 약 육만 오천 건의 케이스에 대해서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에 이제 모든 재판이 다 끝났는데요. 아, 육만 오천 케이스 중에 약 한 천칠백 케이스 정도가 이제 재판을 진행됐고, 그중 칠백여 케이스가, 칠백여 명이 유죄 판결을 받았고, 어, 그 중에 오백삼십 명 정도, 오백삼, 오백이십삼 명이 징역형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예, 먼저 그 가장 그 유죄 판결을 많이 받았던 게 북경 총격 사건이었는데요. 어, 대략 한 이백칠십여 명, 어, 이백육십 명 정도가, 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아, 삼백이십칠 명이 사망한 사건에 대해서 이백육십사 명이 이제 그 처벌을 받은 거니까 굉장히 이제 처벌률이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이 사건에 대해서는 주로 이제 기소된 사람이 두 가지 분류로, 어, 어, 나눠지는데요. 이제 총을 쏘라고 지시했던 구동독의 국가 지도부 인사들에 대한 그 재판이 있었고, 그 다음으로는 실제로 총을 쏜 국경경비대원에 대한 재판이 있었습니다. 어, 그 지도부에 대한 재판에서는 그 호네커를 비롯해서 여러 명의 이제 정치국원이라든가 슈타시 총수가 어, 너무 고령으로 재판을 받을 수 없다 해갖고, 어, 재판이 이제 취소된 케이스가 있었고, 몇몇 케이스는 대충 한 일 년 반에서 한 칠 년 정도의 그 징역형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에 비해서 실제로 총을 쏜 경비대원에 대해서는 어, 형량이 좀 높아서 최대 십 년형까지 선고를 받은 케이스가 있는데, 에, 그 독일 법원의 판단은 그랬습니다. 사람을 쏘아 죽인다는 것 자체가 큰 죄라는 것을 알면서도 쏘, 쏘았다. 니네가 아무리 교조주의적인 사상을 갖다가 교육을 받았다 하더라도 이게 죄가 죄란 거를 못, 몰랐을 리가 없다. 이런 논리로 유죄 판결을 하였습니다. 그중 일부는 당신들이 총을 쏜 행위가 이거는 국경 경비가 아니라 너는 인간을 대상으로 사냥을 한 거다. 이거는 중죄에 처해야 된다 해갖고 중형을 받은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육만 오천여 건의 케이스 중 가장 그 많은 케이스가 사법 왜곡에 대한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동독의 에, 저 법관이라든가 검사라든가 경찰관이 법률을 갖다가 공산주의, 공산당에 유일하게 해석을 해서 어, 그 유리한 게 행동을 했다는 건데요. 의외로 여기는 케이스는 사만 삼천 건의 조사를 했지만은 어, 기소는 이백삼십 건밖에 기소가 되지 않았고 어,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이 백삼십 명 정도밖에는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그 케이스, 조사한 케이스에 대해서 어, 기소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이 적었던 이유는 일단 기록이 없었고, 그 다음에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당사자들이 사망한 케이스가 많아서 어, 조사를 하다가 어, 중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권이 완전히 몰락한 케이스가 이제 아르헨티나를 들 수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어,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정권을 잡았는데 팔십이 년도에 군부의 위신을 갖다가 더 세우려고 그 앞바다에 있는 영국령 포클랜드를 갖다가 공격을 해서 영국하고 포클랜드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그 처참하게 패배를 하였는데, 예, 군사 정부에서 보도 통제를 해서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패전 사실을 몰랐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스페인 월드컵이 개최됐는데 아르헨티나에서 월드컵에 안 나갈 수는 없고 아르헨티나의 국가대표가 나갔고 거기서 티비에서 자기네 나라가 작년에 영국에 참패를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국민적으로 이 들끓어오르고 군부, 군부의 위신이 완전히 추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군부가 정권을 놓고 민정을 이양을 하게 된 케이스인데요. 그러니까 이 경우도 군부의 세력이 완전히 뿌리 뽑힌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군부 독재 시절 아르헨티나는 더러운 전쟁이라고 그래서 자국민을 상대로 백색 테러를 강해갖고 어, 사망하거나 실종된 사람이 이삼만 명이 넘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 죽이기 전에 고문을 하고, 그 여성인 경우에 뭐 임신을 했다고 그러면은 아이를 낳게 하고 난 다음에 산모는 죽이고 낳은 아이는 군인한테 입양을 보내는 이런 굉장히 그 저 엄청난 그 저 인권 침해를 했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민주정부가 들어서면서 처벌이 굉장히 약했습니다. 한 칠백 명 정도가 기소됐고, 그 다음에 이제 군, 군, 그, 저 장군이 돌아가면서 대통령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전직 대통령을 했던 장군 몇몇 사람에 대해서만 예, 감옥에 쳐넣었지, 예, 그렇게 심하게 저, 그 처벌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어, 저, 기소중지법과 명령준수법이라는 거를 제정을 해갖고, 어, 그 말하자면 명령에 따라서 행했던 사람에 대해서는 다 사면 조치를 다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메넴 대통령이 이제 그 몇 년 있습니까? 어, 메넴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했는데 이 양반은 아예 그 사면령을 발표해갖고 감옥에 들어가 있던 그 장군들을 갖다 다 풀어놔 준 거예요. 그러니 이게 어떻게 된 노릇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그 말하자면 그 아르헨티나 대법원에서 이 기소중지법하고 명령준수법이 위헌이다라고 위헌 판결을 받고 난 다음에야 아, 이 가해자에 대한 처벌이 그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사면되었던 군부 최고 인사들이 다시 추억됐고요. 이천십칠 년 현재 반인도 범죄자로 이천구백사십구 명이 기소되고 그 중에 칠백오십오 명이 예, 유죄 판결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프랑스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서 과거사 청산을 갖다가 가장 잘했다라는 소리를 하는 분이 계신데, 아, 이 차 대전 때 독일에 패배를 해갖고 약 사 년여를 갖다가 에, 독일군과 어, 비시 괴뢰 정권 하에서 시달렸습니다. 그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레지스탕스 활동을 하다가 한 삼만 명 정도가 죽었고, 그 다음에 한 십사만 명 정도가 이제 강제 수용소로 끌려가고 한 절반 정도가 에, 살아 돌아오질 못했고요. 육십여만 명의 프랑스 시민이 독일에 끌려가갖고 독일 공장에서 군수품을 생산해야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독일 군정하에 총칼하에 고난을 당했던 프랑스 국민들이 사십사 년 노르망디 상륙 작전으로 해방을 맞고 나서 이제 분노가 폭발을 해갖고 그때 이제 거리라든가 숲에서 인민재판이 벌어져서 만 명이 넘는 이제 나치 독일 부역자들이 즉결 처분을 당했습니다. 이제 그러, 그러면 이제 굉장히 치안이 혼란해져 갖고 이 부역자들을 갖다 처벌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제도가 생겼는데요. 에, 말하자면 이제 그 부역자 재판소라는 게 이제 생겨갖고 삼십이만 명의 부역자들을 갖다가 이제 그 재판을 해갖고 그중 육천칠백 명 정도에 대해서 사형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재판부에서는 한 칠만 명 정도를 재판을 해서 그중 삼분의 이에 대해서 이제 국민권을 이제 박탈을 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의 경우도 이렇게 분노가 치밀어서, 어, 해방된 직후에는 어, 그 많은 사람, 부역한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때 프랑스 신문에 유명했던 주필이라든가 논설가들도 어, 친독 논설을 썼다고 그래갖고 이제 죽음을 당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스위스 같은 곳으로 이제 도망을 갔고, 이, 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프랑스 국민이 냉정을 취하고 난 다음에는 이게 좀 너무한 일이 아니냐라는 어, 그런 분위기가 돌아갔고, 많은 사람들이 감형을 했고, 오십일 년과 오십삼 년에 프랑스 정부에서 수감되었던 사람들한테 대사면령을 내려갖고 대부분 다 이제 석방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구체제하고 신체제 간의 이제 타협을 거쳐갖고, 어, 민, 에, 민주주의 체제가 들어서 그런 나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칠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피노체트가 대충 한 삼천여 명에 대한 칠레 시민들을 갖다 살해하거나 이제 실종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칠십팔 년에 이제 사면법을 제정해서 자기네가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셀프 사면을 하고, 이제 팔십팔 년에 대통령 임기 연장에 대한 국민투표를 했는데, 이때 피노체트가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헌법에 따라 구십 년에 이제 민정 이양을 했는데, 헌법에 따라 피노체트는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났지만은 육군 참모총장직은 구십육 년까지 수행하는 거로 되어 있었고, 육군 참모총장을 물러나면은 면책 특권을 가진 종신 상원의원으로 임명되도록 이렇게 그 퇴진후의 그거를 갖다 이제 다 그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칠레에서 어, 과거사 청산은 그냥 보상 정도나 이루어졌지 가해자 처벌은 하나도 못했는데, 구십칠 년에 영국에 가갖고 어, 영국 당국에 이제 체포되고 난 다음에 분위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피노체트가 임명했던 대법관들도 임기가 만료돼서 퇴, 퇴임하고 나니까 대법원에서 이제 판결이 바뀐 거죠. 사법, 에, 사법, 사법법에 대해서 위헌 판결을 내렸고, 그래서, 어, 피노체트가 귀국한 후, 어, 피노체트에 대해서 기소를 했습니다. 그때 피노체트는 이제 구십이 넘은 늙은 나이였는데 자기가 치매가 걸려서 재판을 받을 수 없다라고, 어, 이제 항변을 했고, 재판부는 그 의견을 갖다 이제 받아들였습니다.
네, 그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그 이후에 이제 처벌이 이루어졌는데요. 어, 약 천 건 정도가 이제 재판이 이루어져서 그중 삼백사십사 명이 이제 지금 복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페인하고 브라질 얘기는 아주 간단합니다. 스페인은 프랑코 총통이 사후에 민주주의 정책 정부가 들어오면서 여기도 사면법을 만들어서 과거에 일어난 행위에 대해서는 불문에 붙였어요. 그래서 아무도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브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라질도 한 이십여 년 정도 군부 독재가 있었는데, 예, 군부 독재가 물러나기 전에 여기도 사면법을 만들어갖고 정부 인사에 대해서도 사면을 했고 정부에서 처벌받았던 반정부 인사들도 사면을 해버렸어요. 그래갖고 여기서도 역시 처벌을 하나도 이제 받지를 않았습니다. 남아공 같은 경우에도 그 흑백 정권 이양을 하면서 타협이 이루어져서 과거 시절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만 처벌을 할 수 있다라고 타협을 하고 넘어갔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과거 정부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 그때 법에 따라 처벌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타협이 아니고 그냥 기존 인사들에 대해서 면죄부를 준 거에 불과를 합니다. 그럼 이상에서 알려 그 했듯이 어, 구체제가 완전히 몰락한 경우에도 가해 건수에 비해서 처벌 건수는 극히 적었습니다. 구체제와 신체제가 타협을 한 경우에는 가해자에 대한 처벌은 거의 다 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우리 인류가 지난 이십 년, 삼십 년 가까이 진행해왔던 과거 청산에서 가해자 처벌에 대한 그 현실입니다. 그러면은 오늘날 통일, 우리의 경우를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통일이 언제 일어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통일이 어떤 형태로 이루어질지도 지금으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이루어졌던 예로 미루어 볼 때 우리가 북한을 흡수하는 형태로 통일이 이루어질 경우엔 그나마 가해자 처벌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남북 간의 합의들에서 그야말로 평화 통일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과연 가해자에 대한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저는 상당히 회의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는 무슨 일을 해야 될까요? 저는 스피노자의 유명한 경고를 갖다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일 지구가 멸망할지라도 오늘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한 줄의 증거, 한 줄의 증인의 증언을 갖다 기록을 해서 후대한테 넘겨두는 일입니다. 그거가 기반이 돼갖고 가해자에 대한 처벌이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그거는 우리의 손에, 우리의 손해를 벗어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의 어, 그 대개의 경우 어, 명백한 증거를 갖다가 딱 내밀었을 때 그거에 대해서 태어날 수 있는 가해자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확실한 증거를 내세우고 처벌을 요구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냉정함을 유지할 수 있는 보통 사람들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미래 어느 날 북한 인권 가해자들을 처벌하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자료를 모아야 됩니다. 과거에 밀리언셀러를 갖다 기록했던 음반도 일, 이십 년이 지나고 나면은 찾지 못해서 굉장히 고가로 거래되는 것을 우리는 흔히 보고 있습니다. 지금 흔히 얻을 수 있는 자료, 언제나 만날 수 있는 증이지만 이게 수년이 지나서도 계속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엔케이디비에서 이 가해자 디비를 만든 거는 그런 한 의미에서 미래 우리 통일된 우리 사회에 대한 일종의 경종을 울리는 그런 큰 작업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